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2차 방정식의 근을 더 쉽게 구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이 방정식들은 지난 영상에서 보았던 완전제곱식을 이용하여 근을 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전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마크를 클릭하면 이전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분을 이용하여 이 방정식을 간단하게 풀어보겠습니다. 미분은 고등학교에서 배우지만 중학생도 쉽게 풀 수 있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첫 번째 항에서 x의 2차 항의 지수 2를 계수 3과 곱하여 6이 되고 지수 2는 1을 빼주어서 지수가 1이 되어 x가 됩니다. 두 번째 항에서도 x의 지수 2를 계수 8과 곱하여 8이 되고 지수 1에서 1을 빼므로 지수가 0이 되고 x의 0승은 1이 되므로 x가 없어져서 8만 남습니다. 이렇게 미분 방법은 x의 지수를 계수와 곱하고 지수에서 1을 빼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상수항은 x가 없으므로 0으로 됩니다. 이 6x 플러스 8은 위 방정식의 어떤 점에서의 기울기를 의미합니다. 포물선의 꼭지점의 기울기는 0이므로 기울기가 0인 x값을 구합니다. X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됩니다. 이제 이 x값을 위의 방정식에 대입하여 y값을 구합니다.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7입니다. 이 방정식에 대한 포물선의 꼭지점 좌표를 구했습니다. 꼭지점 y에서 x축까지 크기를 k라 하면 k는 3분의 7이고 포물선 중심선에서 근까지의 크기는 k를 기울기 3으로 나눈 9분의 7을 제곱근한 것이 되므로 이와 같이 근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함수의 최소값이나 최대값을 찾는 문제에서도 이와 같이 미분을 이용하여 기울기가 0이 되는 값을 구하면 됩니다. 방정식에서 a가 0보다 작은 경우에는 포물선이 위로 볼록하므로 최대값을 찾는 문제가 됩니다. 이와 같이 방정식을 학습할 때 포물선을 함께 이해하여야 완전한 습득이 가능한 것입니다. 영상 채널 구독을 해두시면 다음 새로운 영상이 나왔을 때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